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생애 가운데서 초기 사역 가운데 있었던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이라면은 산 위에서 산 위, 산상, 수훈, 가르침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이라면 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선포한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이를테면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이렇게 세 장에 걸쳐서 이제 예수님의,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칠 장에 해당되는 말씀으로서 칠 장 가운데서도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장, 육 장, 칠 장 전체에 대한 마무리, 결론장, 결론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까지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자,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집 짓는 자의 비유라는 말씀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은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로 이렇게 태어났냐는 말씀이에요. 물론 여기서 우리 성경의 목수의 아들, 요셉의 아들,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것은 조금 해석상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성경시대 보면은 목수보다는 원어적인 근접을 하면은 석수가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당시의 집의 구조가 돌로 이렇게 많이 지었기 때문에 석수의 구조를 가진 석수장의 아들, 요셉의 아들 예수님, 이렇게 보면은 해석이 무난할 듯 합니다. 중요한 것은 목수는 집 짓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집 나간 자들을 위해서 다시 집을 짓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크게 상징적인 의미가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그 자리에서 내가 떠나간다, 그리고 내가 다시 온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말을 들었던 제자들은 한결같이 하나같이 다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그럴 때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하시면서 걱정하지 마라, 근심하지 마라. 그랬더니 도마가 예수님 도대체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우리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아버지께로 올 수 있는 유일한, 오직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인 줄로 믿습니다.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로 하여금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염려하지도 말고 걱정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좀 이해하려면 이스라엘의 가후 구조를 이해함이 필요합니다. 부자들은 달동네인 산 위에 살고 가난한 사람들은 아래 산다는 것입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에 우기와 건기가 있는데 건기 때는 정말 물 한 방울이 없어서 사람이 마실 물도 귀하여서 정말 심각한 상태까지 이르게 됩니다. 심지어는 동물들이, 풀들이 다 말라서 죽고 굶주려서 죽고 이런 상황까지, 이런 지경까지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기 때가 되면 아무리 바싹 마른 강물이라 할지, 강이라 할지라도 순식간에 큰 강이 되어서 강물이 막 콜콜콜콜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봤을 때는, 건기 때 봤을 때는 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건천입니다. 그런데 비가 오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차가 지나가지 못할 정도로 큰 강이 된다니까요. 이걸 가지고 와디라고 합니다. 와디. 예. 그럴 때 산 아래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은 순식간에 막 물이 막 쏟아져서 이스라엘 땅은 땅이 흡수하는 땅이 아니라 막 그대로 막 쏟아져 내리는 이런 땅이죠. 돌땅이니까. 그러니까 이 강, 이 비가 쏟아지, 사방에서 쏟아지는 비가 모아져서 순식간에 강을 이루어서 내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이럴 때 결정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치명적인, 치명적인 해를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똑같이 집을 짓습니다. 아, 어떤 사람은 주추를 반석 위에 놓고 산 위에 반석 위에 놓고 집을 짓습니다. 이 사람을 일컬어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또 한 사람이 집을 짓습니다. 산 아래 모래 위에 집을 짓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 사람을 일컬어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산 위의 집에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산 아래 집에는 어리석은 사람인가? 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내용의 뜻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금방 읽었던 이십칠 절에 보면은 뭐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 뭐가 나고 창수가 나고 뭐가 불어요? 바람이 붑니다. 그러니까 비가 내리고 창수가 물난리가 나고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 어떻게 한다고요? 부딪힘에, 이 부딪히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이 지은 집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이십오 절에 보니까 부딪혔지요. 금방 읽었던 이십칠 절에 어리석은 사람이 지은 집에도 집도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부딪혔습니다. 자, 우리 성경에는 부딪혔다고 똑같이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십오 절에 부딪히되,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부딪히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원어가 좀 틀립니다. 먼저 금방 읽었던 이십칠 절에 부딪히매는 프로스콥토, 콥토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프로스콥토는 부딪히다, 넘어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스와 아, 콥토의 합성어인데 부딪히다, 넘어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 이 부딪힘에는 프로스핍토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엎드려지다, 자빠지다, 쓰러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 이 프로스핍토는 부딪히는데 넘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넘어지다, 엎드리다, 그러니까 살짝 넘어질 정도로 이렇게 부딪히는 것이고, 이십칠 절에 읽었던 이 프로스콥트는 그냥 넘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결정적인 큰 치명적인 해를 입는 것입니다. 이걸 종말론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심판받고 다시 회복이 불능하는 지옥 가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지은 집이 바로 그렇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어리석은 사람이 지은 집과 지혜로운 사람의 집의 상태가 이렇다면은, 아, 성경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가 보다 하고 끝내면은 크게 실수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말씀은 나 들으라고, 나 보라고, 나 은혜 받으라고, 나 축복 받으라고 허락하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집이 어떤지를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몸 관리를 하기 위해서 먹을 것부터 운동서부터 여러 가지를 관리하잖아요. 그런데 이 육신 말고 우리의 영적인 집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지 이걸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장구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자신의 의지와 상관이 없이 때로는 수많은 비바람과 창수와 이런 문제 같은 이런 어려움을 다 겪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특정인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겪을 수가 있고 여러분도 겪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런 것이 없었다면 주의 크신 은혜인 줄 아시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이 지혜로운 성도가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 지은 이 집은 부딪히지만 넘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 지은 이 집은 프로스콥트, 다시는 회복 불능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어떻다고요? 심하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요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을 듣고 그 들은 바 말씀대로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행동보다는 말이 우선이며 때로는 말 따로 행동 따로, 이게 뭐예요? 언행일치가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말은 하지만 행동이 안 되는 거야. 그 대표적인 사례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은 포도원의 두 아들의 비유가 나옵니다. 아버지가 큰 아들을 부르죠. 예, 오늘 포도, 포도원, 포도원 농사 일이 바쁘니까 너 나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큰 아들이 뭐라 그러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포도원으로 안 가고 지가 할 길, 자기 볼일 보러 간 거예요. 바로 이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에 대한 행함의 중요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오늘 이와 같이 말씀하시고 비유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말씀을 들은 바대로 행하는 그 사람을 일컬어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을 일컬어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그 집은 치명적인 천재지변을 당한다 할지라도 끄떡없이 견뎌내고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집을 일컬어서 견고한 집, 지혜로운 사람이 지은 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영적으로 적용을 해보면 하나님의 엄위하신 심판이 있을 줄 알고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 비가 내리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금방 읽었던 이십오 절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준비를 한 거예요. 비, 다시 말해서 종말론적 심판이 올 줄 알고 준비하고 다 단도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시요 영원히 의지할 분은 바로 영원한 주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러한 반석 같은 신앙 위에 든든히 단단히 세워서 세상의 어떤 사상이나 어떤 이론이 엄습해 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겨내는 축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명목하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결정적인 치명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그 순간에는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일처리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이것을 일컬어서 인본주의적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연구하고 기획하고 계획하여서 어떤, 어떤 일들을 계획을 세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주지 않고 성취되지 못하게 하시면 그들이 세운 모든 그 모든 계획은 순식간에 다 수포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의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집을 지을 때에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집터입니다. 터. 바닥, 바닥. 집이 앉을 터. 터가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집을 견고히 세워줄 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영원한 영적인 신앙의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로 집을 지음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것이 바로 설계도입니다. 집은 설계도에 따라 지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와 같이 성도들의 영적인 집을 지음에 있어서 설계도를 따라서 지어야 되는데, 성도들에게 있어서 영적인 집을 짓는 영원한 설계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우리 자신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그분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알 수가 있고, 예수 믿은 이후에 지금 우리가 변화된 우리의 신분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된지를 알 수가 있고, 또 구원받은 성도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신 것이 바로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욥기 이십사 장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는 욥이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랬어요. 일정한 시간대에 맞춰 먹는 그 음식보다가도 하나님 말씀을 꼬박꼬박 챙겨 먹으면서, 양식 챙겨 먹듯이 먹으면서, 영양제, 비타민 이런 온갖 약을 챙겨 먹는 그 시간을 챙겨 먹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겼다는 말씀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집을 지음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것이 그 집을 짓는 일꾼이 중요합니다. 집을 짓는 일꾼들이 집을 지을 때 그들이 집을 지을 수 있는 모든 근거는 바로 설계도를 보고 지어야 됩니다. 설계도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설계도를 보고 설계도대로 집을 지어야지 설계도대로 어, 집이 지어지지 않겠습니까? 그와 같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것이 바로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사는 삶이 중요합니다. 혹 자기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결정적인 문제로 인해서 부딪힐 때, 내 생각이 성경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 생각은 이렇게 요, 요 맞는 것 같거든요. 이 두 생각 사이에서 내 생각대로 하면은 믿음이 없다 그럴 것이고, 이렇게 말씀대로 하자면은 잘 안 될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말씀대로 해야 될 것인가 경험에 입각한 내 생각대로 해야 될 것인가, 결정을 내릴 때 둘 중에 하나는 내려야 되는 이런 결정적인 순간이 오지 않겠습니까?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 자기 생각을 잘 고민해놓고 성경 잘 읽고 결국은 행동은 삶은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복을 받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구약의 대표적인 한 사람을 꼽으라면은 아브라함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어느 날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 갖다가 하나님 앞에 번제로 제물로 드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어떻게 알아요? 아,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아, 여러분, 아브라함이 만약에 불순종했다면 그 말씀을 말씀하신 하나님도 얼마나 민망했고 아브라함도 지금껏 아마 천국에서 뒤통수 끌고 아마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신약 성경에 보면은 말씀에 순종해서 복을 받은 사람 중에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떨어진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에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그런 말을 하지요. 무슨 말씀을 하신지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께서 물동이에 물을 채우라 그러죠. 아구까지 채우랍니다. 그대로 갖다가 채웠습니다. 이제는 떠다가 주라 그랬어요. 떠다 줬더니 연회장도 맛보지 못했던 그 맛난 포도주를 그 사람들이 먹고 연회장도 알지 못했지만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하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순종한 자만이 알 수 있고 그 순종해서 복을 받아본 사람만이 알 수 있습니다. 알 사람이 없다니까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자기가 경험하지 못하면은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라 그래요. 그러나 아무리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순종하면 이 말씀은 다 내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또 집을 지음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좋은 자재를 써야 됩니다. 뭘 써야 된다고요? 좋은 자재를 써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왜 좋은 자재를 써야 할까요? 여러분, 만약 좋지 못한 자재나 불량 자재를 쓰, 자재를 쓰게 되면은 집을 세움에 있어서 이게 불량한 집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네.
자, 여기 보면 건축 자재가 나오지요. 금은 보석, 나무, 풀집이 나옵니다. 이것으로 세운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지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날의 공적 테스트를 하는데 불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불타면 해를 받지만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본문과 적용을 시켜본다면은 오늘 본문에 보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분다는 거야. 그때에 그대로 딱 버티면은 상을 받지만 집이 건재하겠지만 그때 버티지 못하면은 다 쓸려 내려가고 쓸려 내려가서 흔적조차도 없어지지 않지 않겠으면 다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영적으로 볼 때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 이 사명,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이 은사를 잘 활용해서 순종하고 충성하고 헌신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아무리 집을 잘 지었다 할지라도 주인이 마음에 안 들면 끝이에요. 건축자가 잘 지어놔서 일꾼들이 잘 지어놨는데 마음에 안 드네, 이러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집을 지을 때 주인이 마음에 들도록 집을 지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좀 해석하면은 주인의 뜻에 맞게 집을 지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잃어보건대 일을 하되 정말로 중요한 것은 주인의 뜻을 잘 알고 짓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집을 다 지어놓고 마음에 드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집을 지으면서 하는 거야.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세요? 바꿔 하면은 빨리 바꾸면 되는 거야. 그때 바꿔 했는데 바꾸지 않고 지멋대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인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럼 나 이 집 싫어 이러면은 그 집 지어놓고 헛수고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무엇이 그것을 결정짓게 할까요? 바로 주인의 뜻대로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이것이 결정적인 키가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주인의 뜻을 알고 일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냥 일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뜻을 알고 일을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후 많은 사역을 행하셨지요. 그 중에 결정적인 키가 뭐냐면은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자의 건축자 중에서 결정적인 키는 하나님 말씀대로 했느냐 하지 않았냐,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누가 들어간다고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말씀을 듣지만 어떤 이는 그 말씀을 마치 좋은 옥토밭과 같은 옥토밭에 심겨진 씨앗처럼 싹이 나고 자라나서 삼십 배, 육십 배, 결실, 백 배 결실을 맺는 이런 성도도 있지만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말씀을 선포한데 어떤 사람은 길가밭, 돌짝밭, 가시떨기밭 같은 이런 마음의 밭으로 인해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이런 사례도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영광 중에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믿는 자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준비하고 깨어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아는 자들은 그 아는 것을 실천하지 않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거예요. 이제 주님의 의도를 아셨으니 들은 바 은혜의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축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